어디가 아파서 오셨나요?
네, 어, 얼마 전에 허리를 다쳐서 그게 이제 엉치부터 여기 전신, 하반신 전신으로 다 신경이 되게 많이 아프고 그랬는데, 어, 좀 전에 어, 기도하실 때 좀 막 이렇게 막 강하게 아팠어요. 근데 아, 낫는다, 낫는다. 어, 하나님 치료하신다. 이제 그 마음을 주시고 끝나고 나서 손을 대고 이렇게 가시는 순간 이렇게 시원한 느낌이 나더라고요. 네, 네. 그렇게 치료하셨습니다.
그러면 오늘 오실 때, 오실 때는 뭐 통증이라든지 걸음걸이라든지 이런 게 불편했나요?
네. 네, 아까는, 아까는 좀 절룩거릴 만큼, 네, 네, 그런 게 있었는데, 역시나 하나님께서 또 이곳에서 일하셨습니다.
응.
감사합니다.
네, 그러면 지금 한번 다리를 움직여 보셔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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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습니다.
통증이 없나요?
네.
할렐루야. 하나님 하셨습니다.